제가 찾아볼게.
오, 삼촌.
뒤에다가 대고 말해줘. 뒤에다가.
오, <laughs> 삼촌. 아, 귀여워. 왜 이렇게 뿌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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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꺼야 돼?
끌까?
불 끄면 준이 눈이 아플 것 같은데.
끌까?
어이, 어우, 깜깜? 깜깜해요.
우와.
아, 반짝이다. 준이가 제일 좋아하는 비비예요.
껐어, 껐어. 껐어. 손 내려, 손 내려.
이거 노래 나온다.
또, 따, 따, 이, 라야야, 라야야.
시작. 안녕하세요.
기저귀 언제
어, 추워. 이 추워졌어. 준이 모자 쓸까? 추운데?
귀여워.
응? 귀여워.
잘한 게 있대.
응.
가는 게 좋나?
잡는다.
꼭 잡아. 이제 커서 그래.
뭐 뿌렸어? 오늘 그거 냄새나 그거.
너랑 그거 똑같은 냄새.
97.
<laughs> 그거 맞아.
<laughs>
냄새 너무 익숙한 냄새가.
어디서 익숙한 냄새가 나겠어? 냄새가 나겠어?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게 하면 있어?
준이야, 삼촌 이름 뭐야? 준이야, 삼촌 이름 뭐야, 준이야?
두준 삼촌. 준이야, 삼촌 이름이 뭐예요?
저,
뭐라고?
따,
두준 삼촌.
다시 준이야, 다시 말해.
따,
두준 삼촌. 엄마는 누구야?
지,
아빠는?
지로,
삼촌은? 삼촌 누구야?
찌, 따,
두준 삼촌. 멍멍이는 누구야?
피부,
피부래. <laughs> 피부. 와, 준이 최고.
피부.
시작. 김준이 엄청 잘 놀리네. 이거 해보라고?
이거 해봐?
우와!
와.
오, 우와, 여보! 오, 대박.
와, 배웠다 이거 금세 따라.
야, 금세. 오, 김준이 대박. 지금 주준이가 이걸 이렇게 했거든요?
해볼까?
금방 따라해요. 와. 오, 진짜 김준이.
한다, 이제 또 따라한다, 조이준이. 뭐?
이따 해줄게.
피버.
찍어서 던져.
어, 던져. 시작.
이제 해봐, 이거 해봐.
해봐, 시작해봐.
꼭 두 개 다 해야 돼.
시작, 그거 해봐.
이거 해봐. 이제 이거.
해봐, 삼촌 그거.